참 예수님. 네, 오늘은 연중시기 마지막 주일입니다. 해마다 이 마지막 주일에 온 누리의 임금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왕 대축일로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왕이시다. 이거를 우리가 기억하고 기리는 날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왕이라고 하는 것은 백성들을 위해 군림을 하고 지배하는 그러한 왕의 개념이 아니라 사랑하고 봉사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이 들으신 마태복음 정말 긴 복음이죠. 25장 최후 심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네, 이 복음은 주로 장례미사 때 많이 낭독이 되는 복음인데요. 네, 이 심판, 최후 심판 때, 이때가 언제냐? 바로 사람의 아들이 오시는 때라고 합니다. 사람의 아들은 누구냐? 바로 예수님. 그분이 재림하는 때를 의미합니다. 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세상 모든 사람들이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심판을 받는데 딱 두 부류가 이렇게 갈라져 버려요. 한쪽은 하느님 나라로 가는 쪽과 다른 한쪽은 영원히 벌받는 쪽으로 가는 쪽, 이렇게 갈라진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갈라지게 하는 그 심판의 기준은 무엇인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갈라질 수밖에 없는가? 네, 그거를 오늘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형제들인 이 가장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 자, 가장 작은 이들에게 해준 것, 그것이 바로 주님께 해드린 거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를 해드린 사람은 하늘나라로 갈 거고, 하지 않고 거부한 사람은 영원히 벌받는 곳으로 갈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비유를 들으시면서 정말 구체적으로 아주 작은 이들이 누구인가 이거를 말씀하세요. 자, 작은 이들, 네, 누구예요? 굶주린 사람들, 목말라 하는 사람들, 헐벗은 사람들, 감옥에 갇히고 병든 사람들, 다 이런 사람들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런 사람들은 이 사회적인 약자예요. 이 사회에서 소외돼 가지고 어느 누구도 의지할 데가 없는 이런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사회적인 약자고 가장 작은 이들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해준 것이 바로 주님한테 해드린 것이다. 왜? 그 사회적 약자 안에 주님이 현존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바라봤을 때, 아, 여기 주님이 계시구나. 우리가 이거를 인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인식하는 사람은 결국에, 아, 주님이 계신데 우리가 어떻게 외면해요? 예, 주님께 가까이 나가고 주님이 함께 그들과 함께 고통을 당하시니까 우리가 그 주님을 고통당하지 않게, 네, 아프지 않게 해드릴 때 그건 곧 이웃을 향한 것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말로 그러한 관심을 가지고 다가가가지고 자기 것을 나누고 또 어느 때는 공감해주고 또 같이 아파해주고 그러면서 돌보아주는 이런 사람이 될 때 그는 하느님 나라를 차지하는 사람이 될 것이고, 그러나 그렇게도 고통받는 사람이 있고 어려움에 처한 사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을 외면하고 냉대하고 무관심의 태도로 취한다면은 그는 영원한 벌을 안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떤 결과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죽어서 하느님의 심판을 받게 돼요. 물론 꼭 죽어서만 되는 건 아니겠지만은, 그러나 보편적으로 우리는 우리가 죽어서 하느님 앞에 나아갈 때 심판을 받는다고 다들 믿고 있어요. 그렇지만은 좀 더 우리가 깊이 생각하면은 하느님이 심판을 해주시는 게 아니에요. 너 너무 열심히 봉사도 하고 선행도 잘했으니까 너 하느님 나라에 가. 너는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너는 미워하고 그런 남을 용서도 못하고 이랬으니까 넌 지옥에 가. 하느님은 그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왜? 하느님은 우리는 어떤 분이라고 고백합니까? 하느님은 사랑이신 분, 하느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잖아요. 근데 하느님은 사랑, 자비로우신 분인데 그런 분이 너는 나쁜 일을 많이 했으니까 넌 지옥에 가? 이런 분은 아니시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우리가 죽었을 때 하느님 앞에 가는 순간 바로 그 하느님 앞에 거울 앞에 가는 거랑 똑같습니다.
거울을 들여다보면 자기 자신이 너무나 잘 보입니다. 내가 어떤 상태, 어떤 모습인지 잘 보이죠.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자기 스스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정말 잘 살았구나, 아니면 잘 못 살았구나, 이런 게 판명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벌써 심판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이제 오늘 마태복음 최후 심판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살아가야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지를 이제 잘 알고 있어요. 이 25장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정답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시험 치르는데 정답까지 알려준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다 만점이에요, 만점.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우리가 실천해야죠. 가장 작은 이들에게 베풀어주는 것, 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이런 정답까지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거부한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 싫은 거죠. 네, 우리 자신은 어떤 식으로 살고 있는가, 이런 점을 이 위령성월에 더 깊이 생각하게 해줍니다. 제가 한 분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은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패션 디자이너인데요. 이분은 이 자매님은 역대 영부인들의 그 옷을 가장 많이 만든 것으로 정평이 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저 멀리 아프리카 남수단 톤즈에서 뭐라고 통용이 되고 있냐면 마마리로 너무나 잘 알려져 있는 분이에요. 오히려 한국에서 알려진 패션 디자이너로 알려져 있는 것보다도 마마리로 더 알려져 있다. 이분은 지난 10여 년 동안 그곳에 가가지고 거기에서 봉사활동을 했어요. 그러니까 톤즈 주민들을 여러 가지 모양으로 도와주었습니다. 이분이 이제 그렇게 시작한 것은 환갑 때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미 다 유명한 디자이너가 되었고, 얼마나 노후가 이제 다 보장되어 있겠어요? 그런데도 그 나이에 시작을 한 거예요. 봉사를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 이역만리 아프리카 땅에 가서 봉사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이제 어떤 사람의 인도로 해서 그쪽에 가게 됐는데, 거기에서 시작한 것이 뭐냐? 망고나무를 심는 거예요.
망고를 한번 심으면은 저도 잘 몰랐는데 망고나무는 100년이 간대, 100년. 예. 그래서 이 나무를 이제 심어주기로 했습니다. 한 그루에 얼마냐면 3만 원이래요. 네. 그래서 그 열매가 맺기까지는 7년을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망고나무 한 그루에 3대가 먹고 살 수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풍족하게는 아니지만은 굶어 죽지 않을 정도로 3대가 먹을 정도. 예, 그럼 얼마나 망고나무가 효율적이에요. 예? 그래서 이 자매님은 이 망고나무를 거기다가 그 4만 그루를 심었다고 합니다. 4만 그루. 그래서 주변에서 그 심을 때, 야, 이거 너무 이거 괜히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이 잘못하면 다 망하는 거 아닌가? 막 이렇게 우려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행히 시간이 지나면서 망고나무가 잘 자라고 그래서 그 지역 주민들에게 이것을 관리하고 또 경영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었고, 또 뿐만 아니라 여성들에게는 재봉과 미용 기술을, 또 남자들에게는 목공 기술을 가르쳐서 현지인들이 먹을 거 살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닦아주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그런 역할을 한 거예요. 또 이 자매님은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제일 어려운 사람, 정말로 제일 소외된 사람을 찾아냅니다. 바로 그 사람들 찾아냈더니 누구냐? 한센인들, 나병 환자들이었어요. 예. 그래서 이 자매님은 이 나병 환자들을 위해서도 그 한센인 복합센터를 또 지어주었어요. 물론 돈이 많이 들었겠죠. 그런데 그러한 돈을 자기 재능과 또 기술을 활용해서 열심히 자선 패션쇼도 열고 또 바자회도 열어가지고 이런 거를 충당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자매님이 하시는 말씀은 돈도 중요하다. 그렇지만은 훨씬 더, 돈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실행 과정에서 제대로 마주하는 여러 난관을 뚫고 가는 의지가 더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조금만 뭐 하다 보면은 누가 뭐라고 얘기하는 것도 있고 또 하다 보면 힘들고 그럼 다 포기하죠. 다 포기해. 뭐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고생해? 내가 말년에 인생 편안하게 얼마나 편안하게 즐기면서 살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의지가 있어야만 끝까지 밀고 나갈 수 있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매님은 자기 자신을 뭐라고 하냐면 하느님의 심부름꾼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하느님의 심부름꾼으로 제대로 해내야겠다는 이런 책임감을 가지고 이렇게 봉사를 하는 삶을 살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오늘 마태복음의 이 최후 심판에서 바로 하느님 나라를 차지하는 그 의인의 반열에 이 자매님이 분명히 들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너무 거창한 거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지만은, 봉사, 남과 나누고, 이렇게 남은 돌보는 것은 이렇게 뭐 거창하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아주 자그마한 데서부터, 정말 옆에 보면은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 여러 가지 모양으로 상처받고 아픔을 느끼는 이런 사람들도 있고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 뭔가를 내가 관심을 갖고 나누고 그들을 어떻게 하면 내가 돌봐줄 수 있을까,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다가가서 만나고 또 그럼으로써 함께 나눌 수 있는 이런 관계가 된다면은, 그것이 바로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는 이미 정답을 알고 있어요. 우리가 죽었을 때 하늘나라를 어떻게 갈 것인가 정답을 알고 있으니까요. 그 답을 잘 활용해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지혜로운 신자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